안녕하세요, 티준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 나 요즘 진짜 열심히 하는 것 같아. <laughs> 어제 하고 지금 또 오늘 추석 4일차 마지막 날이에요. 나왔는데 나오기 전에는 또 광고 영상 하나 편집해서 올리고 나왔죠. 하, 바빠. <laughs> 진짜 열심히 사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 건, 제가 지금까지 명절 동안 해서 34만원 했더라고요. 34만원 했는데 오늘 6만원 하면은 40이에요. 40인데 욕심 같아서는 16만원 하고 싶어. 지금 3시거든요. 3시인데 16만원 해서 50만원만 딱 채우자, 이게 목표여가지고, 그러려면 좀 효율적으로 해야겠죠. 확실히 지금 전기자전거인데, 지금 전기자전거예요. 확실히 이게 당연한 걸 수도 있는데 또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전기 스쿠터가 효율이 훨씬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좀 효율적으로 한다면 얘를 다 타고 전기 스쿠터 하면은 조금 애매할 것 같아. 얘가 생각보다 배터리가 많이 가서 그럴 바에는 전기 스쿠터를 좀 타. 전기 스쿠터가 배터리가 풀일 때는 되게 힘이 좋아요. 근데 한 칸 내려갈 때 그때부터 힘이 조금 떨어져. 그런 게 있어요. 배터리다 보니까 그런 게 조금 있어요. 그래서 걔를 한 칸 떨어질 때까지 타. 그 다음에 얘를 가져와. 그러고 얘 타는 동안 충전을 하고 있다가 다시 바꿔가지고 걔 타고 와. 이게 가장 좋지 않을까. 제가 어제 전기 스쿠터로만 해서 해보니까 진짜 확실히 효율이 진짜 좋아요. 어제 생각지도 못하게 8만원 했죠. 그래서 아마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오늘 16만원은 했으면 좋겠다. 지금 3시 정도 됐는데 그 전에 오늘 지금 집에 물이 떨어져서 이마트 가서 물 좀 사오겠습니다. 물 사오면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옷을 사고 싶은데 못 샀다고, 품절이라고. 근데 인터넷에선 품절인데 오프라인 매장 지오다노에는 옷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비싸요. 조금 더 비싼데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사고 싶을 때 사야지. 이게 인터넷에 라지가 없었는데 미디움까지 지금 품절인 거 보고 지금 마음이 급해서 일단 사야겠다. 그래도 뭐 되게 자주 입을 것 같으니까 사러 가겠습니다. 둘 다 사러 갈게요. 일단 왕십리로 이동! Let's go! 진짜? 옷은 다음에 살게요. <laughs> 이거 무거워서 이거부터 집에 가져가야겠어. 또 못 사네. 또 이렇게 또 피해갑니다. <laughs> 야, 하고 배달이나 시작하자. Let's go! 시작 전에 배민커넥트 가입하시는 분들 추천인에 제 아이디 입력하시면 가입하시는 선생님 그리고 저 배달 수단에 따라 오토바이, 자동차는 5만원씩, 그 외 수단은 2만원씩 받아갈 수 있어요. 이렇게 추천인 입력하고 14일 이내에 배달 딱 한 건만 하시면 가져갈 수 있는 혜택이어서 꼭 하시는 걸 추천할게요. 네, 여러분, 지금 현재 시간 3시 40분이고요. 예, 전기 스쿠터로 끌고 왔습니다. 얘를 최대한 많이 써야 되는데 밤에만 쓰면 조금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쓰다가 전기자전거 갔다가 다시 얘로 돌아오는 걸로. 몇 시까지 해야 되려나? 한 6시? 7시까지만 얘로 타다가, 아무튼 그건 그때 생각하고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목표 16만원. <laughs> 가능할까? 해봐야지. 16으로 갈게요. Let's go! 오, 대박. 왕십리에 이런 데도 있네. 우육면집. 여기도 나중에 한번 먹으러 올게요. 오, <laughs> 우육면집이 있네. 대박. 와, 또 이런 길은 처음 와보네.
와, <laughs> 저 멀리다가 스쿠터 대놓고 가고 있어요. 고양이 파티네. 왜 이렇게 많아? 3마리나 있어. 2층이라는데. 와, 안내해 주는 건가? 한 마리 더 있네. 안내해 주네. 따라오라고. <laughs> 와, 좁은 골목 오고 고양이가 많으니까 무슨 만화 속에 오는 것 같아. <laughs> 쟤네 아직도 저기 있어. 저 봐요. 저 보이나? 두 마리나 있어. <gasps> 저 위에도 있고 저기 위에. 예, 여러분 오늘은 단가가 다 4,000원, 3,000원이네요. 시간대가 그래서 그런 걸 수도 있고 명절 뽕이 이제 빠진 걸 수도 있고. 근데 밤 시간대면 또 확 올라갈 거예요. 모르지, 마지막 날이니까. 밤 늦게까지는 없겠다, 그죠? 내일은 이제 출근하니까. 아무튼 가보겠습니다. 얼마 못했네. 단가가 너무 낮아졌어요. 근데 이게 기준이지, 이게 보통이지. <laughs> 갈게요. 와, 대박. 무슨 이런 카페가 있어요 이쪽에. 와, 뭐야? <laughs> 오, 와, 아니 카페 분위기가 미쳤어. <laughs> 홈플러스 앞인데 카페 림이라고 합니다. 카페 림. 아니, 처음 봐요 이런 카페. <laughs> 있는 줄도 몰랐네. 나중에 한번 와볼게요. 너무 이쁘다. 네, 그럼 지금 현재 시간 6시 27분입니다. 내가 몇 시에 시작했는지 기억이 안 나. 아까 한 4시 35분 이때쯤 시작하지 않았나? 그래서 지금 2시간이 안 됐죠. 지금 11건 했어요. 11건 하고 얼마였더라? 42,980원 했습니다. 오, 그래도 1시간에 2만원 정도, 2만원 조금 넘게씩 하는 것 같아요. 오늘 단가가 진짜 낮은데 오늘 3,500원, 4,000원 이런 거 되게 많이 했어요. 근데 2시간도 안 되는 시간에 11건 했으면 그래도 많이 한 거죠. <laughs> 그러면 이제 들어가가지고, 예, 지금 전기 스쿠터로 하고 있죠. 이거 자전거로 바꿔 오겠습니다. 바꿔온 다음에 지금 6시 반 정도 됐으니까 한 8시 아니면 9시까지 그걸로 타고 얘 충전하고 다시 나올게요. 이렇게 번거로운 수고를 하는 이유는 지금 전기 스쿠터 효율을 최대한 늘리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도 얘 배터리 많이 남았어. 한번 보여줄게요. 지금 보면 79%에서 80% 왔다 갔다 합니다. 이 정도 남았어요. 많이 남았죠? 지금 이렇게 80% 정도 남았는데 조금 더 충전해가지고 다시 올린 다음에 밤 시간에 쫙 끝날 때까지 써보려고. 그래서 전기자전거로 바꿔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지금 80%까지 2시간 쓰니까 80% 됐죠. 그리고 제가 어제 70%에서 한 4시간 썼으니까 내가 맞는 것 같아. 한 6시간 반? 뭐 길어야 7시간, 6시간 반 이 정도 쓰는 것 같아요. 아무튼 바꿔가지고 오겠습니다. 갈게요. 야, 대박. 하늘 미쳤는데? 와, 노을 봐요. 너무 이뻐. 여러분 바빠도 이렇게 하늘 한 번씩 보면서 살라고 말하려는데 오토바이가 감성을 깨버리네. <laughs> 갈게요. 네, 여러분 지금 7시 5분이고요. 지금 바꿔 왔습니다. 여러분 바꿔 오는데 한 20분 걸렸어요. 아, 시간이 생각보다 좀 걸렸네. 어쨌든 가면 되죠. 이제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Let's go. 아, 16만원 딱 하고 싶다. 딱 16만원. 네, 지금 노란 통닭 왔는데 조리대기 엄청 있나봐요. 지금 기사님 4분이 기다리고 계셔. 나 포함. 출출한데 옆에 편의점 가서 빵이나 사 먹겠습니다. 어우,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아직 안 나왔어요. 빵 먹고 있으면 되지 뭐. 네, 여러분 지금 8시고요. 7만원 정도 했는데 7만 1,000원 정도 했어요. 건을 안 줘. 근데 <laughs> 아, 빨리 이제 더 해가지고 16만원 채워야 되는데 건을 안 주네. 이거는 생각지도 못했어요. 아, 이러면 어떡하지? 건을 줘야 되는데 건을 안 주네요. 원래 8시에서 9시가 제일 건 안 주는 시간인데 9시 반까지? 아, 큰일이야. 아무튼 지금 6만원 지났죠? 6만원 지났을 때 일단 40만원 한 거고, 아, 이거 일단 왕십리 쪽 가볼게요. 건이 있어야지. 그래도 뭐 어제 10시 반에 나와가지고 많이 했으니까 오늘 많을까? 내일 평일이라 없을 것 같은데. 어젠 10시 반에 나와가지고 8만원 했어요. 희망을 조금 걸어보자. 갈게요. 아, 이게 왕십리랑 한양대 다 돌아봤는데 건을 안 줘요. 아니, 평소 같으면은 그냥 과감하게 들어갈 텐데 오늘은 좀 이게 목표를 정해놔서 그런지 아쉬워요. 아쉽고, 배민에서 이게 나 밥 먹으라고 일부러 시간을 주는 건가? 일부러 그런 거면 안 그래도 돼요. 이게 내일 평일이니까 1시 이쯤에는 건이 없겠지 생각했는데 8시에서 9시 이때 건 없을 거는 생각 못했네. 어떡하지? 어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0시 45분 그때 나와서 8만원 했어요. 그러니까 오늘 9시 반, 9시 뭐 이때쯤에 나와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켜놓고 있으면 되지. 안에 들어가서 켜놓을게요. 뭐 밥이라도 먹어야지 뭐. 일단 들어갔다가 스쿠터로 바꿔가지고 다시 나오겠습니다. 생각지도 못했어. 들어갑니다. Let's go. 네, 지금 9시 25분이에요. 지금 건 줘서 나왔습니다. 그래도 어제보다 1시간 빨리 시작해서 다행이긴 한데, 지금 그리고 배터리는 100%까지 다 차서 배터리도 100% 찼고요. 지금 돈은 71,000원, 아까랑 똑같습니다. 정확히는 71,280원이고요. 여기서 한번 달려보자. 끝까지 한번 해볼게요. Let's go. 네, 여러분 지금 10만원 했거든요. 11시입니다. 지금 만약에 한다고 하면 1시까지는 있겠죠? 2시까지는 없을 것 같고 오늘은. 아, 건이 없을까봐. 다른 것보다 건만 있으면 계속 할 텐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다음 건도 있거든요. 그리고 <laughs> 확실히 단가가 확 떨어졌어. 어제랑 달라요. 오늘 났습니다. 갈게요. 대박. 지금 배달하다가 고프로 공식 인스타에서 고프로 11 나온다는 거 소식 들었습니다. 이제 살 수 있어. 와, 이게 내가 쓰던 게 고장나서 못하고 있었는데 11 나오면 사야겠죠. 9월 14일날 나온다고 합니다. 내일 모레네요. 기대됩니다. 네, 여러분 지금 12시 반인데요. 역시 예상했던 것처럼 건이 없습니다. 건을 안 줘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지금 12만 2천원 정도 했고요. 아, 건이 없어서 12시 반인데 벌써 들어간다는 건 너무 슬픈데. 한양대거든요, 여기 한양대? 제기 쪽을 넘어가 볼까? 아, 어떻게든 일단 한번 다른 동네라도 넘어가 볼게요. 아쉬워서 안 돼. 아, 가겠습니다. 건이 생겼습니다. 왕십리 쪽 넘어오니까 또 있네요. 그래서 기분이 좋아요. 더 할 수 있다. 다음 건도 있어요. 다음 건 4,700원짜리. 좋다. <laughs> 좋아. 네, 지금 현재 시간 1시고요. 13만 6천원 정도 했어요. 아니, 딱 15,000원만 더 하면 되는데. 아, 건이 없어. 조금만 더 돌아볼게요. 한 1시 반까지? 그러게 2시까지 건을 안 주지. 1시면 다 없어지긴 하는데 한번 레드존에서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희망을 걸어봅시다. 없으면 어쩔 수 없고 15,000원 가봅시다. 이제 건을 진짜 안 주는 것 같아서 그냥 종료 눌렀습니다. 지금 시간은 1시 27분이고요. 평소에 제가 뭐 왕십리랑 한양대까지 이제 한번 둘러보고 없으면 들어간다 이렇게 하는데, 오늘은 진짜 아쉬워서 저기 제기동까지 진짜 넓게 돌았어요. 건 안 주나? 안 줘요. <laughs> 내일이 아무래도 평일이다 보니까 이제 연휴도 끝나서 좀 빨리 끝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얼마 있냐? 그래서 오늘 얼마 있냐? 13만 6,220원 했습니다. 아, 이게 명절 1일차, 2일차, 3일차 했던 거랑 오늘 했던 것까지 더하면 48만 5,020원이에요. 아, 15,000원. 15,000원 때문에 이게 목표였던 50만원은 못 채웠네요. <laughs> 아쉽지. 아쉽긴 한데 제가 이틀차랑 3일차 때는 친할머니 댁도 갔다 오고 외할머니 댁도 갔다 오고 배달을 전부 다 한 건 아니죠. 만약에 이거 편집도 안 하고 배달만 전부 했다, 그럼 뭐 50만원이 뭐야, 한 60만원, 70만원 금방 했겠죠. 아무튼 이번에는 50만원 다 하진 못했지만 48만 5천원 하면서 그래도 손자로서의 도리는 다 한 것 같습니다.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 뭐 돈이 먼저야 가족이 먼저죠. 그리고 이렇게 좀 아쉬워야 다음에 좀 더 열심히 하는 것도 있어요. <laughs> 아, 명절 배달, 추석 배달이었죠. 재밌었네요. 진짜 오랜만에 단가도 높고 되게 재밌게 즐기면서 했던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고프로가 고장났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말로만 얼마 벌었다고 설명해 드리는데 안에서 정산 내역 들어가 보니까 날짜별로 얼마 벌었는지 볼 수 있더라고요. 이거 제가 친구 핸드폰으로 찍어가지고 다음에 명절 배달 후기 영상 올릴 거예요. 그때 그거 인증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너무 안 믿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고프로 11 나온다는 소식도 들었으니까 더 열심히 배달하면서 돈 모아야죠. 아, 이렇게 명절에 열심히 배달한 돈 다 고프로 사는데 쓰겠네. 아무튼 명절 배달 이렇게 마무리했고요. 이제 또 배달 더 열심히, 지금 텐션 받아서 더 열심히 올리고, 또 배달 말고도 이거 튜닝한다 했는데 아직 튜닝 못했어요. 이거 <laughs> 튜닝하는 것도 올리고 다른 다양한 영상들 더 올리겠습니다. 이제 고프로 사면 이거 가지고 드라이브 가는 것도 한번 올릴게요. 드라이브 갈 때 많지, 맛있는 데 갈 때도 많고. 이게 배달하면서 알게 된 이쁜 카페들이 많은데 그런데 한 번씩 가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오늘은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피곤하다. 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